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천구백육십삼 년 계묘생 토끼띠, 예, 양력 삼월의 운을 한번 봅시다. 아, 이달에는 뭐, 음, 뭐가 좋은, 뭐, 어? 아이디어도 있고, 뭐, 그럴듯하게 나한테 좋은 조건도 막 들어와서 굉장히 뭔가 이렇게 오픈해보고 싶은, 응? 그러한 마음이 꽉 드네. 음, 그런데 이런 건 있어. 자, 원래 이제 직장 생활도 좀 오래 했고, 하면서 또 사람들도 많이 이제 이 나이 되면은 굉장히 많이 상대를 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직장 생활도 지치고 일에도 지치고 사람한테 지치고 이런 마음이 지금 밑바탕에 깔려 있어. 그런데다가 이게 아유, 신선한 아이디어 내가 뭐 좀 될 것 같은 조건 또 나한테 좋게 해주니까 귀가 확 쏠리는데, 아, 과연 과연 참 이게 내가 넘어가야 되는지 안 넘어가야 되는지 그거가 좀 미심쩍네. 그런데 음, 현재에는 이런 게 있어요. 왜 우리 그 어떤 가수가 이런 노래, 벗어나고 파? 이런 노래 부르는 가수 있어요. 그런 노래 있어요. 근데 그때에 조금 내가 이 핀트가 잘못 간 것을 이렇게 따라가서 내가 뭔가를 오픈하고 뭐 이렇게 돼서 잘못되면 내 헤어날 구멍이 없다. 지금 이 연세가 드셔갖고, 어? 이제 이게 이제 환갑으로 가는 나이, 어? 육십삼 년이면 뭐야? 어? 만 육십 아닙니까? 환갑. 그래서 아, 굉장히 많이 생각을 하셔야 돼. 여기서 이제 제가 하나 권해드린다면 이건 있어. 한번 몇 달 더, 어? 두고 봐라. 그냥 몇 달 만에 뭐, 뭐 내 인생이 바뀌는 거 아니고 저 나한테 좋은 조건 제시한 저 사람이 뭐 내가 굳이 이뻐서 나한테만 했겠어? 아니잖아. 한번 조금 버티겨 볼 만큼 좀 버티겨 봐라. 일단 좋은 건 좋은 거다. 그러나 그동안에 쭉 생활해 온 게 있으니까 여기에 플러스해서 뭐 이렇게 알파 베타 뭐, 어? 이걸 좀 이렇게 많이 자세하게 아주 한번 계산을 착실하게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 스스로 다스려야 되겠어. 마음을 어떤가 하고. 이 삼월에 이러다 보니까 이 삼월에 이제 나름대로 이 생각 저 생각 많으면 스트레스가 쌓이겠죠. 이 스트레스 쌓이면은 일단 지금 이 토끼띠 아닙니까? 토끼들이 신경이 굉장히 예민해요. 귀가 커갖고 뭐 오만 잡소리 다 들어. 촉은 좋지, 귀가 크니까. 오만 접살이 다 들으니까 정보력도 좋고 촉도 좋아. 근데 이게 신경이 엄청 예민한 거야. 그 신경이 예민한 사람이 나쁜 게 뭐가 있죠? 신경성 뭐 위장병, 신경성 뭐, 뭐 이렇게 무슨 병에 신경성이라는 들어가는 병을 내가 다 잘못하면 아, 가질 수가 있다. 요거 이달에 굉장히 조심을 좀 하셔야 됩니다. 응? 자, 그럼 뭐 이런 저런 얘기 이제 했는데, 어디 우리 더 좋은 얘기, 여기서 뭐, 응? 안 나온 얘기 우리 카드로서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이 카드 점을 보면은 또 좋은 게 있죠. 음. 자, 우리 거북이 카드점을 보는데 좋은 점괘가 나와야 되는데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 주셔야 되겠죠. 자, 여기서 아이 친구 봐. 이 친구 그냥 온몸을 내놓고 나 뽑아줘 하고 있네. 아, 참말로. 요 친구도 이제 뭐 그러네. 나 뽑아줘 했는데, 그래, 이번엔 여기도 뽑아줘 했는 이 친구도 있네. 응? 한번 뽑아봅시다. 다 자기 뽑아달라고 했는데 우는 애기 젖준다고 내가 당신들, 응? 이 거북이 아저씨들 뽑은 거야. 어디 봅시다. 아이고, 역참역 암행어사, 좋은 일만 해라. 나쁜 일 하면 암행어사한테 걸려갖고 암행어사 출동해갖고 나 괜히 그냥, 응? 고개를 돌렸다. 이렇게 되면 이제 골치 아픈 거야. 그러니까 거짓말, 허풍, 응? 남을 골탕 먹이는 거, 요것은 하지 말라는 얘기야. 응? 자, 그럼 어디 봅시다. 요거는 어떤 건가? 아이 숫자네. 이거 오래간만에 이자 나오네. 자, 한번 이자 봅시다. 이 자는 이 목숨 숫자예요. 목숨 숫자. 이 목숨 숫자는 자, 노인을 얘기합니다, 원래. 그런데 이것은 한 것만큼, 내가 한 것만큼 받는다. 어? 거기에 대한 거예요. 즉, give and take적인 이제 사고가 있는 자인데, 요 자를 약자로 쓰면 또 요런 자가 됩니다. 요렇게 써요. 그런데 요 자 뒤에다가 요렇게 쓰면 이게 일본말로 스시 이렇게 됩니다. 자, 세계 그 맛, 이런, 이런 이제 시장에서 이 스시가 굉장히, 어, 뭐야, 아주 자리를 굉장히 높이 잡고 있죠. 무슨 얘기예요? 이것이 맛이라는 데 대해서 굉장히 그 예민하다. 어? 아주 그리고, 어, 일 베스트, 어? 일 등을 추구하는 게 바로 스시라는 말에 담겨 있는 말이고, 스시의 요 숫자, 목숨 숫자가 뜻하는 바입니다. 음. 자, 어디 한번 또 봅시다. 요거는 또 어떠한 글자인고, 어유, 토네. 토는 지하에서 지상으로 쑥, 응?
힘을 발휘하고 내민 겁니다. 그러니까 무언가 배짱을 이제 쑥 내민 거야. 어. 자, 그러면 어디 여기서 우리 카드를 좀 또 한번 뽑아 봅시다. 더. 자, 이 카드는 어떤 카드인고? 자, 이 거북이 아저씨 어디 봅시다. 어유? 술, 술, 술도가니 당유자. 요것은 당유자는 음력으로 팔월 얘기해서 추수의 달을 얘기합니다. 추수의 달에 뭔가 여유가 있으니까 술도 담고 그러는 거죠. 자, 그런데 한 장을 더 뽑아보고 얘기를 합시다. 우리 한 장을 더 뽑아보면 어떤 게 있는고? 음, 어디 봅시다. 아유, 평행선이네. 음, 술 먹지 말라는 얘기네. 평행선 때문에. 기상은 좋은데, 응? 자, 우리 전체를 한번 봅시다. 전체를 한번 보면, 자, 역참 역자는 문제가 뭐냐면 나쁜 일, 남을 골탕 먹이는 일, 아니면 내가 뭐 펑을 친다, 사기를 친다, 뭐 요런 일, 뒷구녁 거래 이런 거 하면 암행어사 출두요를 당하게 돼 있다. 그런 자인데, 요거 목숨 숫자는 노인을 얘기하는데 숙성된 걸 얘기합니다. 즉 뭐냐, 최고봉의 맛을 자랑하고 또 그 맛을 낸 것만큼, 한 것만큼 받는다. Give and take, 한 것만큼 받는다. 그 정확한 거예요. 그죠? 어. 그런데 그러한 것을 가장 음, 힘있게 힘있게 하는 게 이 토자예요. 아주 힘있게 밀고 나가는 거, 그게 토자입니다. 그러면은 자, 이 추수의 달 팔월 달을 닭달이라고 합니다. 그 추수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세월이 와서 하늘과, 이 자는 하늘과 땅입니다. 하늘과 땅을 만든다. 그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 하나 부족한 게, 자, 요거. <laughs> 자, 하늘이 있고 땅이 있으면 여기 있는 것이 있어야지 이게 만들 공자도 되고 장인 공자도 되는데, 요거 요거 요 뚫을 곤 요것이 있어야 되니까 요것은 스스로의 마음가짐에 강한 의지를 얘기합니다. 하늘 땅을 내가 잇겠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강한 거죠. 어? 자, 그런 마음을 가지시면 이 모든 것을 내가 원하는 대로 이끌고 갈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자, 파이팅 한번 하시고 앞으로 쭉 밀고 나가시고 아주 강한 굳센 마음을 가지십시오. 그것만이 내가 행운을 잡는 길입니다. 아셨죠? <laughs> 자, 행운 저도 밀어드릴게요. 팍!